아, 저 책상이 두 개 있거든요. 침대 책상이랑 그리고 지금 방송할 때 쓰는 컴퓨터 책상. 제가 주로 작업할 때는 침대 책상을 쓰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제 방송용 책상은 방송할 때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가끔씩 잊혀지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오늘 책상 청소하는 방송. <laughs> 오늘 책상 청소할까요? 아니요, 근데 저 책상은 깨끗해요. 진짜 이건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. 제 책상은 아 뭐야, 나 양심이 찔려서 이거 말을 못하겠다. <laughs> 일주일 커피가 있는 책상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그래, 인정할게, 인정할게. 그래, 인정, 인정. 내 책상은 더러워요. 지금 보니까 아, 요것도 있네. 후레쉬베리 먹은 껍데기도 있네 여기. 이거 언제 먹었지? 기억도 안 난다. 와, 정말 지저분하네요. 제 책상. 완전 쓰레기 하차장이다. 너무 깨끗해서 세스코가 부도나겠어.